여기를 제 옷을 넣고요.
나한테 왜 자꾸 이런 일이 닥치질 않...
저는 원래 친구가 없었어가지고 스스로 되게 못났다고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왜 나는 빼는 겁니까?
얘밖에 안 남았어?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래서 곰쌤이 절대 나가면 안 돼! 이렇게.
잘해, 진심으로 잘해주죠. 정말 잘해주죠. 잘해줍니까? 이거 진심. 안녕.
저번에는 같이 가는 사람 시선으로 가는.
안녕하세요. 여기는 기현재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
제 친구 기훈이랑 전 이승현이고요. 그래서 이름 두 개 따서 기현재입니다. 문을 열고 딱 들어오면 바로 보이는 이것은 반야심경입니다. 목판본인데 보경이가 선물을 줬어요. 여기는 세경쌤이 저희 집들이 할 때 생활비 보태주라고 주신 돈입니다. <laughs> 이거는 선생님이 왜 여기 기현재라고 써주셨는지 잘 모르겠는데 저희 집은 기현재입니다. 여기 나중에 꼭 수정해 주셔야 돼요. 알았죠, 선생님? 네. 그리고 거의 모든 선생님들이 주신 돈 봉투는 여기에 다 둔 것 같습니다. 뭐 편지 같은 것들. 여기가 제 방이거든요. 여기 제 옷장 같은 거고요. 그리고 여기는 보일러실입니다. 네, 그리고 아침마다 해가 저기서 떠요. 아, 너무 view가 좋아요. 제 방이 좀 좁다 보니까 여기를 제 옷을 넣고요. 그리고 제 책 같은 것도 여기다가 좀 넣는 편입니다. 아, 냉장고는 제 친구 아마 아시는 분이 선물을 해주신 걸 거예요. 되게 간소하죠? 거의 없긴 한데 네. 개봉해서 밥을 많이 먹고 있어가지고 좀 간편하게 살고 있습니다.
화장실도 가야 되지 않아요?
아, 여기는 저희 집 화장실이고요.
화장실 뭘 소개하고 싶었죠?
네?
네, 뭘 소개하고 싶었죠?
그냥 원래 화장실 보지 않아요? <laughs>
아.
화장실 뭐 이렇게 돼 있어요. 뭐 별거 없네요. 네, 하겠습니다. 여기는 이제 제 방이고, 고맙게도 승현이가 작은 방을 써준다고 해서 제가 큰 방을 쓰게 됐고, 일단은 창문이 이렇게 딱 크게 있어요. 저 남산 성곽도 <laughs> 다행히 이 건물 사이에 딱 보여서 날씨가 좋은 날 되게 좋죠. 책장인데 책은 뭐 여기 별로 없어요. 그 깨봉이 거의 다 갖다 놨고요. 섹션을 소개할까요? 이거는 불교 섹션.
정말 성스러운 섹션.
네, 그죠. 제가 딥가르 6년 불교 과정, 티베트 불교 과정 그거 듣고 있는데 린포체님이 오셔가지고 참석한 모든 분한테 다 법명을 내려주셨어요. 제가 받은 거는 덴통이라는 이름이고 진실을 보다라는 뜻이에요. 덴통이라는.
된통 당했다. 이런 죄송합니다.
아, 예.
외우기 쉬웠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불교 관련 책 여기다 보통 해놓고, 이거는 승현이가 제가 운동한다 그러니까 빌려준 책인데
아, 승현쌤 거였어요?
아, 승현쌤의 책이었어요?
승현이 책이야.
우리 그래서 지금 논란이었습니다. 한 원자 속의 우주와 죄수의 운동법이 공존하는 이 유니버스.
아,
탈옥을 위한 책 아니야?
탈옥해야죠. 이 삶에서 탈옥을 해야죠.
아, 그 의미로.
군대 편지도 있네.
네, 아니 군대 편지가 참 감사한 친구가 저랑 비슷한 시기에 군대를 갔는데 그 친구랑 저랑 되게 친했거든요.
음.
그 친구한테 편지를 보내실 때 저한테도 같이 보내셨어요. 그리고 먹을 것 같은 것도 많이 보내주시고, 그래서 이거는 좀 버리기가 그래서 대략적으로 보면 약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.
음. 감사하다. 우와.
이렇게 이걸 보면서 좀 이제 착하게 살아야겠다 이런 이런.
진짜 많이 길게 쓰셨어.
네. 아, 근데 이거는
뭐지?
연애 편지인가요?
뭔데요?
아예 편지 아니야. 그 군대 후임이 쓴 편지.
어?
나랑 이렇게 헤어질 때 써준 편지 그런 거 있고.
진짜? 이따 낭독 시간에 가져요.
네. 별로. 네, 일단 이쪽 끝났고 그만할까요? 여기는 약간 잡 코너. 여기 잡다하게 이렇게 해놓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만화책 번호번호. 자기 전에 여기서 읽다가 자는 건데 요즘에 많이 못 읽고 있습니다. 요즘에 <laughs> 읽을 틈이 없어요. 그리고 옷, 여기 옷. 네. 아, 근데 지금 많이 빨래통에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
아니 그래도
아,
네.
저게 다예요?
음.
오.
그래서 제가 요즘에 옷을 좀 샀죠.
아,
네.
음.
저 가운은 볼 때마다
네.
멋있습니다.
네, 럭셔리하군요.
그죠. 감사합니다. 근데 요즘에 더워서 못 입겠더라고요.
요즘.
진짜.
요즘엔 그냥 알아서 하고요. 추천합니다. 굉장히 개운합니다.
뭐가 원래 개운한데요?
써보시면 압니다. 써보시면 알고 이 정도, 저희 방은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.
저는 기현재에 사는 이승현이라고 합니다.
저는 기현재에 사는 김기윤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저 2020년도부터 공부했습니다. 네. 그러다가 중간에 나갔다가 들어오고 막 했습니다. 네.
음.
22년 9월에 왔고 청년고전학교 시즌1으로 왔는데 그때 이제 이 친구들을 처음 만난 거죠. 그걸 하기 전에는 왕초보 사주명리 그거를 먼저 들었어요. 왕초보 과정 듣고 심화과정이 있었는데 심화과정 끝날 때쯤에 청년들이 와서 공부하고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열린다, 관심 있어 한번 봐라 라고 소개를 해주셔가지고 알겠습니다. 제가 그 과정이 되게 좋았거든요. 사주명리를 배우는 과정이 재밌었고 또 그때 누드글쓰기도 하고 이랬어가지고 되게 되게 힘든 시기였는데 어떤 글 쓰고 이러면서 어느 정도 좀 마음의 짐을 좀 내려놓게 되는 그런 게 있었었어요. 그래가지고 되게 좋았어서 이건 꼭 가봐야 되겠다 해가지고 청년 고전학교에 갔고 친구들을 만난 거죠.
제가 대학교 졸업을 좀 늦게 했는데 28, 9살쯤 했어요. 그러니까 대학교에서 보낼 수 있는 기간을 꽉 채워서 제가 만화 창작과를 나왔는데 작가가 안 된 거죠. 이걸 살려서 다른 거라도 해보자 해서 웹툰 PD나 웹툰 관련된 이런 거를 좀 해보려고 준비를 좀 했었는데 안 됐고 돈도 떨어졌어요. 돈도 수중 한 100만 원 있었나? 전 재산이. 아, 근데 전 재산도 아닌 거지. 마이너스였던 거죠. 학자금 대출이 있고 이랬으니까. 아버님도 막 자꾸 막 전화해서 아프다 그러고 그 기간 동안 좀 많이 좀 제가 많이 다운됐고, 그래서 이제 일을 해가지고 그래 열심히 한번 잘 살아보자 해서 일을 몇 년 이렇게 하면서 종잣돈을 모으자 그래서 어느 정도 마련을 해놓고 그 뭐 학자금 갚아가면서 착실하게 살다가 또 사건이 또 터지는 거지. 동생이 사고를 쳤어. 사고를 쳐가지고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막 하다가 약간 뭔가 죄책감 같은 게 드는 거죠. 그러니까 형으로서 동생을 잘 이렇게 내가 못 해줘서 얘가 사고를 이렇게 엇나갔구나. 어렸을 때 못 해줬던 게 막 다 생각나는 거야. 어렸을 때 막 얘 빵 뺏어 먹고 막 그런 거 있잖아.
뭔지 알 것 같아.
그게 갑자기 떠오르더라고. 그러면서 그 동생 일에 제가 이렇게 딱 뛰어들면서 제가 원래 하려고 했던 건, 그러니까 한 돈을 이제 회사 생활 2, 3년 하면은 몇 천만 원 모아서 그걸로 뭐 장사를 하든 뭘 하든 뭐라도 해볼 수 있겠다. 돈이 있어야 하니까. 아니면 그걸로 뭔가 뭐 다시 몇 년 동안 세이브 해놓고 다시 뭐 만화를 해보든지 뭐 어떻게 해봐야지 했던 그 돈을 이제 동생 일에 딱 다 쓴 거예요. 그러고 근데 그게 뭐 잘 됐으면은 그래 이렇게 하고 됐을 텐데 또 마무리가 또 잘 안 됐어요. 어긋났어. 그때 이제 <laughs> 고개가 따닥 꺾이면서 이제 와, 삶의 의욕이 그냥 팍 꺾여 버린 거죠.
그때가 몇 살 때?
서른이거나 31? 뭐 이 정도였던 것 같아요. 어쨌든 그러고 나서 아, 이거 이상하다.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친구네 어머님이 사주를 볼 줄 아세요. 이건 너무 힘드니까. 그러니까 나한테 자꾸 이런 일이 닥치지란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때 당시에는. 왜 내 삶은 이렇게 힘들까? 막 이렇게 빠져드는 거지. 그래서 찾아갔는데 이렇게 막 말씀을 막 해주셨는데 되게 뭔가 막 길흉화복 이런 느낌이 아니라 상담을 해주듯이 저를 해주신 거였어요. 그래서 이런 문제를 누구한테 고민을 이렇게 얘기할 때도 없었고 하니까 그냥 얘기하는 것처럼 너무 얘기하는 것 자체로 좀 편했고 좀 풀리는 게 있었고 또 어머님이 말도 되게 좀 뭐라 좀 이렇게 다각도로 해주시니까 도움이 많이 됐죠. 근데 그러고 나니까 이제 궁금증이 막 생기는 거지. 아, 그럼 이럴 때는 어떻게 해요? 하면서 왜 그렇게 됐어? 이런 거 물어보고 싶은데 다 물어볼 수가 없잖아요.
그래가지고 사주를 공부해보자. 내가 해서 그렇게 해서 사주로 이렇게 오기 접속이 된 거죠. 그렇게.
저는 그 학교에서 그 독서 모임이 있었는데 도서관에서 독서 모임들한테 되게 그 세미나 공간도 지원해주시고 간식도 지원해주시고 이렇게 참여도 해주시고 막 많이 해주셨는데 그때 소설책 한 권이랑 인문학책 한 권을 받았는데 그중에 한 권이 곰쌤 책이었습니다.
무슨 책?
몸과 인문학이었어요. 곰쌤이 그 쓴 글을 보고 아, 이 사람 엄청 그 되게 매력적이라고 생각했어요. 그러니까 저는 그 책 읽으면은 항상 좀 뒤에 먼저 보는 경향이 있거든요. 뭐 몸과 인문학은 그 뒷부분이 뭐가 있냐면 서평이 있어요. 서유기 서평도 있고 돈키호테 서평도 있고 또 뭐 이것저것 서평이 있는데 그중에 몇 개는 제가 읽은 책이었거든요.
맞아, 맞아.
근데 서유기랑 돈키호테 서평을 보니까 어떻게 같은 책을 읽고 이런 글을 쓸 수가 있지, 이 사람? 와, 거기서 일단 딱 좀 뻑이 갔고 그리고 그 다음에 그 아마 그 글을 써놓은 거에서 봤는데 그 당신이 공부하시는 곳에서 뭐 청년들이 어떻게 활동하고 있고 그리고 막 이런 우정 얘기를 막 해주시는 거예요. 근데 저는 원래 친구가 없었어가지고 그래서 아, 친구 사귀고 싶어가지고 온 게 큽니다.
친구는 왜 없었던 것 같아?
저요? 저가 92년생인데 92년생 또래에서는 이게 약간 좀 그냥 꿈틀꿈틀 하던 문제였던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세대는 그게 좀 더 심하게 이렇게 두드러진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왜 친구가 없었냐고 물어보면 그러니까 뭐 스스로 되게 못났다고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네. 이승현이란 어떤 그 되게 이상향이 있는 거죠. 뭐 말도 잘하고 뭐 유머 감각 풍부하고 뭐 공부 잘하고 이런 거에 되게 상당히 미달했었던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었어가지고 그래서 되게 좀 쭈구리처럼 다녔습니다. 그냥 사람 앞에 있는 것도 좀 부끄러워가지고 아는 사람이랑 인사를 못했어요. 길에서 만나면. 네. 내가 그 좀 하자 있는 인간이라고 딱 생각을 해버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앞에서 걸어오는 분명히 아는 애인데 걔가 나를 보면 좀 부끄러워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. 예, 아, 쟤랑 인사하기 싫어 이렇게 생각할 거라고 생각하니까 그냥 이렇게 모른 척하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.
그런 식으로.
저 거의 학교 다닐 때부터 그랬어요.
학교 다닐 때 언제? 초등학교?
아, 중학교 때 목포로 이렇게 딱 나오면서 좀 그게 더 심해진 것 같아요. 도시로 나오면서 아, 제가 별거 아니라는 걸 알게 된 거죠. 그게 좀 이상한 게 제가 학교에선 되게 그 친구들이랑 뭔가를 잘 못했거든요. 근데 학원에선 또 그냥 신나게 잘 놀았어요.
학원 무슨 학원 뭐 배웠는데?
그냥 종합학원.
아, 그냥 학과목 하는데.
그냥 수학, 영어, 예, 국어, 과학. 예.
학교라는 공간에 뭔가가 있었나 봐요.
예, 그러니까 거기선 뭐라 해야 되지? 그냥 좀 공부를 너무 잘하고 싶어서 해서 그랬던 건가? 근데 또 학원은 또 내신이 아니잖아요.
예, 다른 학교에서 온 친구들이고, 그리고 예, 그리고 제 학교 생활을 또 모르는 애들인 거고, 예, 그래서 좀 더 학원은 좀 더 자유로웠던 느낌이에요.
그치, 그냥 공부 배우고 그냥 헤어진 애들이고. 뭔가 좀 더 편했구나, 마음이.
예,
근데 그게 중학교 때부터 대학교까지 쭉 이어지다 보니까 친구가 없어서 많이 그럼 되게 외로웠을 것 같은데 어릴 때는 친구가 너무
예, 네,
그치.
중요한데
예, 많이 외로웠죠.
혼자 있으면
그래가지고 이 동선이 되게 간단하죠. 집, 학교, 학원, 그리고 주말은 집, 도서관. 제가 목포 시내를 몰라요. 뭐가 맛있는지, 뭐가 유명한지, 어디가 예쁜지. 네, 저 목포 사람인데.
그렇게 그래도 또 굉장히 동선이 건전하다.
<laughs> 아니,
집, 학교, <laughs> 학원, 도서관 이게
그러게. 도서관.
그게 항상 우울한 상태로 거기를 가면은 그게 좋은 건 아닙니다.
다야. 그때는 어릴 때였고 지금은 이제 30이 넘었는데 그 돌이켜보니까 어때?
네. 그냥 별로 <laughs> 그냥 예,
아직 안 보고.
외면하고 싶.
예.
아직은 그런 상태고.
네.
그러면 여기 와가지고 친구 누구누구 사귀었나요?
아, 친구 막 많이 사귀진 못했어요. <laughs> 기윤이 정도?
아, <laughs>
네.
왜 나는 빼는 겁니까?
상화가 부끄러워할까봐?
상화는 그러니까 얘만큼 막 깊이 있는 이야기는 나누지 않기 때문에 막 얘가 떠오르진 않았던 것 같아요.
아, 이 정도 존재감은 아니죠.
여자 애들 중에서는 아마 제일 친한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얘가 제 한을 약간 좀 풀어준 게, 저는 <laughs> 제가 미용실 가면 말을 못 하거든요.
오. 하늘 뿌려줬어? 아.
말 왜 못합니까?
그러니까 그냥 아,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컴플레인도 못 하고 뭐 얘기를 못 했는데 얘가 저 머리 잘라줄 때는 제가 투정도 부리고요. <laughs>
줄만 합니까, 투정?
예, 예.
예, 예.
왜냐면 저의 실험, 남자 머리 실험 1호가 되었기 때문에.
절친 여기 한 명 계시고 상화 정도?
네. 네.
두 명?
네.
근데 그 깨봉에서 공부방에 있고 또 이렇게 밥당번 이런 거 하고 이제 식탁에서 보면 중년쌤들한테도 말도 잘 붙이고.
그 또래보다 중년분들은 좀 더 편합니다.
그래서 친구를 이제 좀 만들고 있고 절친이 생겼다.
네.
그 사람이 동기예요?
음.
네.
네.
오, 그러면
처음에 그게 모집됐을 때 남자가 셋이었거든요.
맞다!
청년 남자가 3명이나 이렇게 한 프로그램에 들어오는 게 여기서 되게 드물잖아요.
맞아.
그래서 막, 아, 곰쌤이 막 기뻐하셨었는데 첫 모임 때. 근데 그 다음 주에 한 분 가시고, 그 다음 주에 한 분 가시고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에 청일점이 됐죠.
한 명 나갔대, 한 명 나갔대, 남자가 나갔대 해서 그래? 그럼 얘밖에 안 남았어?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래서 곰쌤이 절대 나가면 안 돼! 이렇게 이러셔가지고 알겠습니다. <laughs> 일단 나가지 않는 건 무조건 지키겠다 해서 아직까지 안 나갔죠.
오, 말의 힘.
말이 나온 김에 왜 청년 남자들은 공부하러 안 오는 건가요?
네.
<laughs> 점점점.
정적.
아, 그,
궁금하다.
여기는 남성이 있다고 하면은 대충 대학생, 아주 어린 친구 아니면 다 퇴직을 앞둔 분이거나 퇴직한 분.
네. 네, 네. 네, 네, 네. 네.
그러니까 극단인 거죠. 이 중간은 없는 거예요, 거의.
아.
그래서 어디 가나 막 그러잖아. 기훈아, 너 가면 안 된다. <laughs> 막 곰쌤도 막 귀하게.
맞아.
우리 잘해주잖아요, 그죠?
맞아요. 그럼요.
진심으로 잘해주죠.
정말 잘해주죠.
잘해줍니까? 이거 진실.
탐사보도 해야 되는 거야.
진출 잘해주는 거야, 그치?
그러니까.
어떻게 왜 안 오는 거죠, 공부하러?
맞아. 이렇게 잘해주는데.
맞아요. 지금 식탁이 달라요.
아,
지금 그렇지 않습니까?
그러게, 그러게.
본인들이 준비하는 점.
어.
일단 저는 그 밖에 있을 때도 친구가 없었어가지고 남자 애들이랑 공감대가 없어가지고 제가 말을 못 하겠습니다. 네.
저는 이 질문을 근데 진짜 많이 들었거든요. 왜 남자들 뭐 하냐 도대체. 생각해보면 약간 뭐라 그래야 될까? 막 사회에서 주입하는 그 뭐 몇, 20대 남성, 30대 남성은 어때야 돼라는 그런 게 뭐 사회적으로 성공해야 되고 뭐 뭔가 이뤄야 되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아직 못 이뤘으니까. 그러니까 그걸 이뤄보고 이거 아니다라는 걸 깨달으면은 올 수도 있겠죠. 다른 길이 필요하구나라고. 근데 아직 그 과정 중에 있거나 아니면은 아, 난 그냥 몰라. 그렇게 하기 힘들어 이러면서 그냥 포기하고 살래 이렇게 사는 사람들도 있을 것 같고 뭔가 사회에서 주입된 그 틀, 그 방식을 에서 다른 길이 있다는 걸 모르는 것 그리고 필요성을 모르는 거 아닐까 아직? 아직은 안 가봤으니까 뭐 대기업 들어가거나 아니면 뭔가 이루거나 해가지고 했는데 아 이거 아니구나 이렇게 느끼면 이제 오게 되는 거잖아요. 여기 보통 그렇게 많이 오잖아요. 힘들어서 왔던 거니까 어쨌든 밖에서 살던 대로 살면 안 되겠구나 해서 온 거니까.
남자분들은 또 다른 피난처들이 그게 또 있을 수도 있고.
음,
왜냐면은 제 동생도 게임 좋아하거든요.
음.
근데 게임 하면 또 시간 훅 가기도 하고 그러면서 좀 리프레시 되면서 다시 <laughs> 현생을 살고 그렇게 돼.
아, 아, 예, 예. 제일 편한 피난처죠, 게임이.
음,
거기는 일단 세상이 다르잖아요. 그 세상이 다르고, 거기서는 이제 내가 몸만 좀 열심히 하면 되거든.
음,
거기는.
음,
내가 열심히 몬스터를 때려잡고, 뭐, 퀘스트를 깨고 이러면 내가 강해지거든. 근데 여기는 <laughs> 맘대로 안 되잖아요.
음,
여기에 더 몰두하게 되는 것 같고, 그런 경향도 있는 것 같아요.
음,
저도 게임을 많이 했었고.
음.
길게 말해도 돼요?
<laughs> 여기
아니,
왜 길게 말하는 거야? 약간 좀 압박이 있는 거야? 왜?
아니 너무 길어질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알아서 자르세요. 알아서 자르.
아.
그러니까 말하다가, 그러니까 말하다가, 아니 그러니까 편집도 자르는 건데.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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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다. 그러니까.